음,
신나죠?
아니, 재밌어가지고 갑자기.
그죠? 너무 신날걸요? 웃, 웃고 싶으면 웃어도 돼요.
아, 아, 갑자기 웃겨가지고.
뭐가 그렇게 재밌어요?
모르겠어요. 그냥 웃겨요.
이것만 보면 웃겨요?
아,
그래, 이렇게 신나는 거야. 아까부터 막고 있었으니. 그죠?
아, 왜 이렇게 웃기지?
신났으니까. 애기씨가 이렇게 좋아하는데
아,
너무 신날 거예요. 기름, 구, 기분도 너무 좋을 거예요. 막 구름 탄 것처럼.
아, 죄송해요. 아, 왜 이렇게.
이제 안 맞고 웃어도 돼요.
아,
오바이트 나오고 싶으면 오바이트 해도 되는데. 어디다 보내야 되나? 애기씨 여덟 시 오바이트 하고 싶으면 해야 돼요. 정신 차려, 아가씨.
아, 아, 음.
사탕을 드려야 되나? 아유, 요구르트라도 준비를 해야 되나? 뭐 이렇게 신나요?
아, 재밌어가지고 사람 뭔가 사람들이 쳐다보는 게 재밌어요.
이렇게 애기씨가 신나게 웃기만 하면 안 되는데, 예? 나 그럼 사탕 안 사줄 건데? 요구르트도 안 사줄 건데.
음,
야쿠르트는 편의점 가면 되게 많아요. 사탕도 종류별로 쫙 깔렸고. 이거 봐. 사탕도 종류별로 쫙 깔렸고. 그거 다 사줄 수 있어요.
아,
특이한 사탕 엄청 좋아하는데 특이한 사탕도 많은데.
어,
요구르트도 종류별로 다 사줄 수 있어.
음,
이렇게 쫓아왔으면 얘기 좀 해야 되는데. 이런 기회가 두 번 다시는 없는데 얘기 좀 해야 되는데.
여섯 살 정도.
가기는 싫고, 그치? 가기는 싫어. 여기는 있고 싶고 장난만 치고 싶고. 장난만 친다고 해서 답은 아닌데 뭔가 얘기를 해줘야 되지. 이거 봐. 숨어 있으려면 되나? 할머니 척하고 이렇게 있으면 안 되지. 하고픈 말이 있으면 해야죠. 그러니까 우리는 할머니를 찾는 거지.
눈이 아파요.
아니면 동자님 가시고 할머니 오세요.
안 간대요?
갑자기 막 화나는 것 같은데.
그래요.
가라고 하니.
가라고 하니까. <laughs>
이야기를 해야지.
갑자기 막 이거 이렇게 던지고 싶어요.
아, 안 돼요.
저 아저씨가 짜증나게 해가.
거봐, 그렇게 얘기했으니까. 할머니 부르라고 하니까.
죄송합니다.
할머니 부르라고 하니까 짜증나지, 그죠?
음.
애기씨 막 뭐 어떤 거만 막 하고 싶은 말 있으면 난 좀 했으면 좋겠네. 내가 빠방이도 사준다니까? 장난감 얘기하니까 기분은 좋은데. 그걸 가리고 싶지. 저 아저씨가 싫고, 그치? 가라고 했으니까 싫지.
음. 그냥, 그냥 줘? 응? <laughs> 응. 그냥 관심?
이 관심이 좋겠죠. 여기 사람들이 있는 관심이. 처음으로 알아줬으니까. 애기씨는 바나나를 좀 좋아하는 것 같아. 과일? 봐봐. 요구르트가 문제가 아니었어. 바나나가 문제였어. 요구르트도인가?
바나나.
바나나도 좋아하고 키위도 좋아하네.
바나나.
거봐.
<laughs> 아. 근데 다, 음,
나 이제 가, 난 간다. 그러면 여기 통역해준 사람이 없을 텐데?
그런데 다 듣고 있으면은 뭔가가.
오셨으면 확 실려서 얘기했었으면 더 좋았을 텐데. 난 바나나 백 개도 사줄 수 있는데.